무슨 중요한 말이길래 몸부터 챙기지 않고. 누구 없느냐? 어서 태감에 기별을 넣어.
황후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아가,
황후께서 제 혼인날 그러셨죠. 황자님께 제가 큰 힘이 됐으니 차후에 제 부탁 하나만큼은 꼭 들어주신다고요. 아무리 어려운 것이어도 반드시 들어주신다고.
아가, 내가 뭘 어찌 해줄까?
해수를 황자님의 짝으로 허락해주세요. 제게 남은 날이 얼마 없다는 걸 아시지 않습니까?